오늘은 구월 십삼일 수요일, 음력으로는 칠월 이십구일 갑술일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오행상 그 이런 그 개날이 되면 그 속에 그 가을의 결실이 담기게 됩니다. 우리가 그 손으로 또 의미 있는 그런 수확을 거두기 위해서는 재물의 그 증식을 가득 암시하는 그런 환경으로 채워줄 필요가 있습니다. 다행스럽게 오늘 일진에서는 그런 그 편재의 그 기운이 아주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나를 둘러싼 그 내 주변의 그 환경들이 나의 그 운의 그 힘이 되어줄 그런 그 우군의 그 귀인 역할이 돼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결국 행운처럼 찾아오는 이런 돈복도 그 돈복의 그 파종이라는 그 인과관계가 이미 그 다양하게 또 어떤 방법으로 부단히 그 행해졌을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. 이런 그 돈복 수확의 그 맥락을 짚어보면 우리가 지금 하게 되는 이런 다양한 또 긍정적인 그 풍수 시도가 훗날 그 반드시 그 성과 있게 우리 앞에 그 모습을 반드시 그 보여준다는 그런 설명이 됩니다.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미래의 그 결실을 위한 그 파종이라는 이 부분의 그 풍수 지침에 방점을 찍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손바닥만한 그 종이 한 장을 준비하셔서요. 큼지막하게 그 한자로 부자를 그 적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적은 이 종이를 어느 집이나 보면 그 현관으로부터 가장 그 멀리 떨어진 곳이 나오게 되겠죠. 여러분들께서 그 현관으로부터 제일 그 먼 곳 한 곳을 그 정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집안 공간의 그곳에 이렇게 그 적은 종이를 그 펼쳐서 하루 그 두시는 거죠. 그리고 날이 바뀐 후에 그 두 번 접어서 버려주시면 풍수 방법이 끝이 납니다. 현관에서 가장 먼 이 장소가 오늘 같은 날 또 편재의 기운이 강한 이런 날에 집안으로 돈복을 크게 그 유입해주는 행운의 그 노른자의 역할이 되어줍니다. 이어서 오늘 해주면 좋은 그 돈복 터지게 만드는 그 풍수 주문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오늘 해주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갑술일 재성 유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이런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으로 더욱 그 왕성하게 재수 있는 그 일들을 가득 불러들이는 또 멋진 그 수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